검사막 공식방송 검사TV 엠씨 서한결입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 <laughs> 어, 아, 오늘은 어, 조금 아쉬운 소식을 좀 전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. 어, 이미 어, 지엠노트를 통해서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것 같고, 아, 이제 저희 뭐 방송 제목을 보고도 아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은데, 아, 오늘 방송을 이제 마지막으로 검사TV 시즌 원이 어, 마무리됩니다. 작년 한 칠월 정도였나요? <laughs> 칠월부터 지금까지 한 십 개월가량 우리 함께 해왔었는데, 어, 우선 이제 많이 부족한 제게, 어, 따뜻한 응원과 관심 보내주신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어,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, 어, 걱정하시는 그런 것들 다 알고 있고, 어, 금일 중으로 이제 공지가 하나 더 나갈 예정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공지사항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, 아, 우-, 아, 왜 이렇게 슬퍼? 감독님 왜 이렇게 슬퍼? 아니야, 안 슬퍼. 자, 우-, 어, 일로 시작했던 이제 검은 사막이었는데, 음, 여러분들 함께 하면서 검은 사막의 매력에 좀 빠질 수 있었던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려서 그간 검사티비에 이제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게 마치 약간 끝인 것 같은 느낌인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어, 원래 저희가 개편을 통해서, 어, 여러분들의 더 많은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개편을 진행했었는데, 어, 저희가 목표했던 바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추구했던 그런 재미가 좀 다르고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게 좀 다른 걸 이제 알게 돼서 어, 시즌 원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시즌 투에는, 어, 여러분들의 의견들 다, 어, 충족시킬 수 있고 더 재밌게 다 뭐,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는 시즌 투로 다시 <laughs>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. <laughs> 아, 그리고 아, 어, 많은 커뮤니티 사이트에 이제 저를 좀 걱정해 주시는 분들, 아이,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. 저는 행복하고요. 어, 그렇지만 이제 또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들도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래, 이제 이제 들어오셔서 이제 처음 이제 말씀드렸던 거 못 들으신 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, 금일 중으로, 어, 이제 준비된 공지가 홈페이지에 한 번 더 게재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홈페이지 잘 참고해 주시고요. <laughs> 아니, 너무 <laughs> 방, 방막 안 터졌어요. 아, 그리고 글 중에 재밌는 거 봤는데 뭐 당근 들고 있으라고 막 그거 봤는데 <laughs> 너무 웃기더라고. 그래요.
<laughs> 해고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저도 이제, 어, 앞으로도 검은사막 열심히 하고, 어, 시즌 투로 찾아뵙는 그날까지, 어, 저도 열심히 검은사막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즐겨주시면서, 어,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아, 실업급여라뇨. 무슨 소리입니까? 그 금일 중에 이제 공지사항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공지사항 꼭 참고해 주시고요.
너의 음성
<laughs>
가끔 돌아지는 모습도
그러게요. 아니, 철없이 일주일에 이제 두 번 방송한다고 막 <laughs> 좋아했던, 아이고.
언제나 행복해져.
네, 다시 한번 그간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검은사막 공식방송 메인 엠씨 서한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